아이 꽃보난 잘도 곱다잉. 꽃보난 아유 경준이 귀에 꽃 꽂아주고 싶네. 아유.
경준이 요새 방황엠수다.
아유 꽃보난 막 저기 아 조용해봐 좀 더 쌍 저기 촬영하는데 계속. 아이고 꽃보난 나처럼 막 곱다잉. 잘도 고운 게 어떤 형 나처럼 잘도 고운가잉. 막 곱다 고와. 아이고 곱다. 향기도 남신게. 커피 커피 맛있는 커피. 아침 모닝커피를 먹겠습니다. 커피 맛 좋아. 커피 한 잔의 여유.
아우 좋아. 내가 누구게? 내가 누굴까요? 공사.
아침 모닝커피하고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정신을 못 차리겠네. 자 아침 먹겠습니다. 아침. 아침 아침 아보카도 아침.
무슨 복잡한
아침은 샐러드입니다. 샐러드.
아침에 먹는 거 아니야.
이건 아보카도. 호박 아니에요. 아보카드.
도.
아보카도.
아따 풀도 잘 도망갑죠.
아이 배부르다. 다 먹어버렸네. 다 먹어버렸어. 음.
음.
어서 못 먹주 이거. 춤은 맨날 먹주.
이 하양 먹으라 머리도 하양 남신 게. 머리도 하양 남서.
오늘은 차고 치고 노니까 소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장어 먹고 힘을 내야겠습니다.
따로 주더라고요.
이거 먹고 쓸 데는 없습니다. 그냥 배만 볼록 더 나오게 만들겠습니다. 오늘의 메뉴 장어 싸구리.
사전 라인 있고요.
동건아, 비 비니
예, 예.
네, 형님.
아 이거 비니
앉아 드시고 아
야, 나 기가 막히다.
오빠 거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진짜.
서준아 한 잔해.
예, 형님 이게 잘 따라줘야 돼. 형님. 가생이로.
뭐 숨바가게 따르면 되는 거야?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야, 야, 서준아 이거 들어봤어?
다크.
시나몬에는 다크.
야, 다 연애는 그래
아, 달달한 게 그냥 여자들이 먹으면 딱이다, 야 이거.
아유 좋네 형님 좋아.
여자들이 형 오면 딱인데 여자가 어서분한 문제고.
아 좋다 이.
이거 찌끄레기 주는 건 누구 거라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임자.
건배식 형님. 아이고. 아이고 항상.
야, 우리 F3 결성한 지 참 진짜 오래됐다.
F3 결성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어, 동건아 미안하다. 동건아, 서준아, 나 비니가 오늘 약속하게 25년 잘 살아보자.
오케이.
자,
그러면 25년 하면 잘 살아보자.
아니, F
F3를 위하여.
자 25년 하면은 오케이.
F3. 어.
오케이.
자 25년 하면 야, 야, 25년 자 형님이 얘기를 해야지 이제는.
자, 25년.
오케이.
오케이.
동건아 맛 좋아.
아 달달해 좋습니다.
아유 좋다 형님.
너 이름 뭐더라?
동건이,
너 이름 뭐냐?
서준이.
서준이, 비니 형 웬만한 사람 웬만한 사람
이 제도 제도 아이들이 다 알걸 이제 동건이 서준이 비니.
전국에 전국에 다 알지.
이제는 웬만한 사람 모르는 사람 어서 우리 우리 F3 하면은 F3 F3 하면 이렇게 F4 하면은 한 명 더 F5 하면은 저 어?
F3 하면 다 알아먹었지 무신.
동, 남들은 다 아는 거를 우리만 이제 나만 헷갈리는 것 같아 형님.
야, 야 이제는 이제는 이제 한해 한해 틀린다고 이제는
예, 예, 아이 서준이도 한번 건배제하겠습니다. 형님. 아, 우리 비니 형도 받고 우리 동건이 형도 받고 우리 비니 형, 동건이 형, 서준이 이 세 명의 만남은 항상 즐겁습니다, 형님. 저희가 연예계로 진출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제주도 바닥에서는 우리 세 명이 그래도 와꾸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 아니 우리 전 세계적으로 알아봐. 너 몰랐구나.
그건 우리 생각일 수도 있고 뭐 다 알 수도 있겠지만은
아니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알아보잖아.
야, 우- 야 우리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우리 거의도 글로벌하게 생각하자게.
그래도 오도바 클럽에서는 우리 세 명의 와꾸는 제일 이쁘지 형님.
서,
예.
그렇지.
서준아,
예.
있지방이지.
우리는 우린 이 지방이야.
나 지금도 형님 보면 뭐 아랫도리 보는 게 아니고 항상 진짜 설레 형님.
아랫도리도 훌륭해.
아, 그것도 맞네.
훌륭해.
아! 우리 동건이 형 훌륭해 훌륭해.
아.
쌍가락지. 우리 동건이 형 쌍가락지 훌륭해.
아, 쌍가락지를 훌륭하지.
예. 아, 이, 이 상급 쌍가락지 딱 해그래 이뻐 형님.
동건아,
그 솔로보다는 더블이 좋잖아, 게.
대모남 형님, 대모남. 우리만 하면은 행복하면 된다, 형이.
자, 행복하면
우리만 행복하면 된다.
행복하면 돼.
된다.
아, 이제 우리 쌍가락지 형님 이제 멋있죠, 형님.
에이,
쌍가락지 형님.
쌍가락지 좋다.
쌍가락지.
금값도 계속 오른다는 무사 나의 나의 물건값 나의 쌍가락지는 무사 안 올람신지 싸이 올라오면은 찾아주는 사람도 있어야 될 건데.
네, 네, 가까이 보면 형님 진짜 매력적이네 형님 진짜로. 동건이 형님 이거 나 맥주 이거 먹을 때마다 이거 어떻게 맥 이거 이런 가루가 왜 있는 거고 여자들이 왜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이게 지금 이 각
형 먹는 방 먹, 먹는 방법 좀 가르쳐 줘.
아 이게 지금 그 이제 코젤 그 다크 맥주인데 우리가 지금 어, 이게 우리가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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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주를 우리가 호맥이잖아 가게 이름이 가게 이름이 호맥인데 이 호맥인가 줄임말이거든 호떡과 맥주 호떡과 맥주야 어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호...
아니 막 가루도 막 붙여주고 짜증나 이거 형님. 아 코젤. 예, 호떡 맥주 맞아요 형님. 예. 아 간판 이름 경혜니까 호맥이구나 형님.
야, 더, 더러워 못 볼게요.
근데
공사 더러워 못 볼거라.
이거 이- 이거는 이뭐 가루를 왜 주는 예.
아 이게 먹는 법이 먹는 법이 호떡에다가 호떡에 이게 안주 삼아 안주도 있지만은 원래 이게 다크 맥주가 시나몬 가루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이게 시나몬이 계피거든. 어 계피 어 그렇지 계피를 이제 말려서 한 게 이게 말려서 간 게 시나몬 가루야.
아 계피가 영어로 시나몬입니까 형님? 근데 우리 아까 장아집에서도 시나몬 가루 주려해도 됐을 거예요 형님.
거기는 산초고 그게 다.
아,
그건 개피.
그거는 계피가 아니고 제피
아 맞아요 다른 거구나 형님.
제피, 제피.
제피.
맞네 맞네 시나몬 가루.
예, 이거를 먹는 법이 먹는 법이 자 시원하게 자 짠 해봐.
예, 짠, 짠.
자 짠 짠. 자 이렇게
호록.
마시고 마시고 시나몬 가루 옆에 이 컵에 묻어 있잖아.
예, 예. 아 너무 얇다 아닐까 형님?
아, 영? 영?
이게 그러니까 이게 쟁점은 뭐냐?
예, 형님 잠깐만.
경준아, 너가 보여줘봐.
먹어.
아이고야. 경준아, 너가 보여줘봐.
때문에
호록하게 먹고.
어.
먹고. 여기 이거라고 형님? 여자들이 형이다고.
야, 경준아, 그 너는 너무 너무 디테일하게 넌 너무 디테일하게 이거는 쇠 이, 이거는 이거는 쇠 쇠가 핥아보는 거고 새가 핥아보는 거고.
어, 세주세요.
자 경준아 오빠 봐봐.
예. 동건이 형.
옆으로 핥더라고.
아.
잠깐만요, 지금.
자, 공수야, 너가 해봐. 배운 거 해봐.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씨.
나 알아서 그래.
자, 자, 영, 영 먹는 거래. 아까 동건이 동생이 영 먹는 거래 하면서.
아니, 방법이 있어.
내가 정확하게 표현해줄게. 동건아 잘 봐.
더러워 죽겠다, 진짜. 더러워.
맞지?
맞는데 아 맞는데 형님 조금 너무 디테일하다.
맞지?
좀 살짝이만 좀 이게 좀 와전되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너무 과장됐어 형님.
아, 아, 서준아, 너가, 너가, 너가 한번 해봐.
비니 형은 아까 형이 혓바닥을 너무 내놓은 것 같아.
음.
때문에 잠깐만요. 이거는 가루 일단 맥주 먹고.
사랑하는 그녀를 생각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이게 이거란 말 아니야, 형님?
이것까지는 좋은데 너 눈, 눈매 표정이 조금 너무 야해.
아, 눈가리가 좀 안 좋은 겁니까?
어, 눈가리가 지금 약 먹은 눈이야.
맥주 한 잔 먹으면 잘도 힘든 거네, 이거.
이거까지는 좋은데 이거까지인데 이 위로가 지금 너무
아, 아 이거 아니고, 형님. 이거, 이 맥주 먹는 방법 이거 맞아요, 형인데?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네, 그렇게 드시는 거 맞습니다.
아, 이렇게 먹고.
네.
한번 평가해 주세요.
이게 맞아요, 이거?
아,
이거 먹는 거라고 하던데, 우리 동원이 형이.
아, 뭐, 묻어있는 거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긴 하는데, 그냥 아까처럼 그냥 마실 때 그냥 같이 드시면 돼요.
표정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니, 난 먹을 줄 몰라 보니까 우리가 왜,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아. 마, 맞은데 지금 너무 우리가 우리가 지금 어찌 어찌 됐든지 우리가 지금 우리 남자들끼리 있다 보니까 너무 좀 이렇게 그 좀 야하게 야하게 조금 이렇게 보이 보여서 그런 거지 이게 맞는 거야 근데 뭐 먹는 방법이 여러 가지지 근데
디테일하게 나오는
우리 말고 다 무식한 것들밖에 없네, 이게. 다 모르는 아이들이야, 형 먹는 거지, 뭐.
그렇지 모르는 아이들이 먹는 거지 무슨.
형님하고도 이렇게 오랜만이고 한데 건배 짠 기분 좋게 짠 하고
좋네, 형이.
야, 새, 야, 새바닥 냄새 남직하다.
그러니까 좋은 사- 좋은 사람하고 마시면은
뭐,
야, 먹는 법 알지?
약이 필요 없다.
아, 먹는 법 알지? 자,
노멀하게 말고 형님 원래 먹는 스타일로 먹어야 돼, 형님이. 뭐 평소에 먹었던 스타일로 해.
자, 자, 맥, 맥주 한, 자, 자!
그렇지. 좋습니다, 형님.
짠.
맥, 맥주 한 모금 먹고 배운 대로 배워야지.
아, 좋습니다, 형님. 화면 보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아우 좋다.
야 공사야 그만해. 더러워 죽겠.
형님 좀, 형님 좀 더럽게 내라, 형님.
더러워. 사장 여기 저렇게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간혹가다 계시는데, 그렇게 많지는
예.
이거 아까 소리 우리
않고요.
예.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예. 이런 사람들이 있나요, 정말? 이렇게 막 핥으면서 먹는 사람들이?
한 10명에 한두 명 정도?
아, 있긴 있구나.
어. 가, 진짜 간혹
좀, 좀 지켜보는 입장에서 좀 불편한 건 아니죠, 근데.
아, 저희는 안 보여요. <laughs> 아까 그렇게 막 저희 앞에서 먹진 않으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나, 난, 난 찍고 있잖아.
동건아,
네.
형님.
동건이가 찍는 거야?
네.
동호 형이
레디 액션.
야, 근데 형님 조명 조명 받으니까 멋있게 나온다, 이.
동건이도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판 불변의 법. 아, 벌써 알탐 중앙이. 야, 씨. 일단 건배 해야지, 형님. 건배하고. 맥주하고.
아, 형님.
아, 가까이서 봐도 좀 아, 가까이서 봐 진짜 아니야. 척척척.
음, 이 맛이네.
응, 응까지 응.
더러워 죽겠네. 존나 떨어 저거. 존나 떨어.
예, 예.
꼴당 꼴당 손가락까지 다 꼬람쳐.
뭐 말도 말도 못 먹어야 될 건데.
에휴 회장님 우리 클럽이 100년 클럽에서 온 90년 클럽으로 어떤 좀 나이가 <laughs> 줄어들 것 같다.
우리 나 나이는 먹고 아니.
서준이, 서준아.
저 여러분, 저 서준이가 여기 호떡집에서 맥주를 먹고 있는데 먹는 방법을 <laughs> 알려드릴게요.
저거 진짜 모르는 거.
우리 동건이 형한테 배웠거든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한 잔 먹고 이 가생이 거를 <laughs> 너무 길게 길게 핥으면 안 돼요. 지금 변태 취급 받아 보니까 종업원 아까 표정 봤죠, 여러분. 할
아, 서준이는 존나 자연스러운데 아,
선택 이- 이- 이 편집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저 동건이냐 저거 뭐냐?
동, 아,
비니냐?
비니
예, 여러분 그 다음에는
비니 더러운 죽어.
비님이 원, 야 이거 너무 AV 과로 가는데.
맥주를 먹었잖아요. 그 다음에 아 그냥 이제 호떡을 먹어야 되는데 한 입에 먹으면 안 돼요.
야매 때만 밥은 한 거거든.
이 한 입에 먹으면은 깊은 이 맛의 향기를 못 느끼기 때문에 겉으로 일단은 내 방향으로 일단 핥아주세요. 한 번, 두 번,
저 어떤 지점장을 MC죠?
세 번, 마지막 이쪽 면까지 네 번.
내가 좋아야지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것보다도 내가 좋아야 돼.
그렇지.
응. 나를 좋아하는 사람보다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더 좋다 이거거든.
챙기는 마.
그러니까 베일에 어 베일에 쌓여야지.
진실된 사랑.